안녕하세요. HELLO WELLNESS 한 알의 건강 채널을 찾아주신 전국에 계신 여러분. 오늘 아침은 어떠셨나요? 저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내 몸속은 잘 돌아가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갑자기 찾아오는 두통, 가슴이 답답한 느낌, 걸을 때 느껴지는 숨가쁨. 이런 증상들이 그저 나이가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기셨다면 잠시 멈춰주세요. 이것들은 우리 몸의 생명 고속도로인 혈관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지구 두 바퀴 반에 달하는 10만 킬로미터나 됩니다. 이 긴 도로가 막히거나 좁아지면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무서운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일 먹는 식단만으로도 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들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잠시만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울산에서? 부산에서? 아니면 멀리 미국 LA에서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실까요? 우리 동네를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제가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보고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함께 소통하면서 건강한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제가 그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혈관 청소부라고 불리는 기적의 영양소 오메가-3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메가-3가 몸에 좋다고 알고 계시지만 제대로 알고 먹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10배 이상으로 올라갈 수도 혹은 오히려 몸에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메가-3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오메가-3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지방산입니다. 필수라는 말은 우리 몸이 스스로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우리 몸을 구성하는 필수 건축 자재와도 같죠. 첫 번째 효능은 혈관벽을 깨끗이 청소하는 혈전 제거제 역할입니다. 우리 혈관 속을 흐르는 혈액은 나이가 들고 식습관이 나빠질수록 끈적끈적해집니다. 이 혈액 속에는 나쁜 콜레스테롤이라 불리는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쌓이게 되는데 이것들이 혈관벽에 달라붙어 혈관을 좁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스는 것처럼 말이죠. 이렇게 좁아진 혈관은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고 혈전피 덩어리를 만들어서 혈관을 완전히 막아버릴 수 있습니다. 이때 오메가-3가 가진 EPA 성분이 이 나쁜 지방들을 청소해줍니다. 혈액을 맑고 끈적이지 않게 만들어 혈전 생성을 억제하죠. 실제로 미국 심장협회 AHA는 심혈관 질환 예방을 위해 오메가-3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2021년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중성지방 수치가 평균 25% 이상 낮아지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두 번째 효능은 오메가3는 혈관의 만성염증을 다스려 혈압을 조절합니다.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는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염증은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손상된 곳에 콜레스테롤이 더 쉽게 달라붙게 만듭니다.
오메가3는 강력한 항염 작용을 통해 혈관의 염증 반응을 줄여줍니다. 혈관이 유연하고 건강해지면 자연스럽게 혈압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고혈압은 혈관을 터뜨리거나 막히게 하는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 오메가3가 이 시한폭탄을 제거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연구팀이 120개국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오메가-3 섭취량이 높은 국가일수록 심장질환 사망률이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들에게 오메가-3는 수축기, 이완기, 혈압을 모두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 효능은 뇌 건강을 지키는 뇌 영양제 역할입니다. 오메가-3의 DHA 성분은 우리 뇌세포의 60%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DHA가 부족하면 뇌세포의 기능이 떨어지고 인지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하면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뇌의 노화를 늦춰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깜빡하는 일이 잦아진다면 오늘부터 오메가3를 꼭 챙겨 드세요. 자, 오메가3가 우리 혈관을 얼마나 깨끗하게 만들어주는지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아무리 좋은 영양소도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질 오메가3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에 대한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 놓치지 마시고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최악의 궁합은 산패되기 쉬운 과도한 열과 빛입니다. 오메가-3는 매우 섬세한 영양소입니다. 열빛 공기에 노출되면 쉽게 산패됩니다. 산패된 오메가-3는 오히려 몸속에서 독성물질인 과산화지질을 만들어내고 이는 우리 몸의 세포를 공격해 노화와 염증을 촉진시킵니다. 오메가3를 먹고 있는데도 효과가 없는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보관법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오메가3 영양제는 반드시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시고 개봉 후에는 가급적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튀기거나 고온에서 조리하는 것보다는 찜이나 구이로 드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오메가3의 두 번째 최악의 궁합은 바로 특정 의약품입니다. 항응고제, 혈압약, 아스피린 같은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약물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오메가-3 섭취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오메가-3 자체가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함께 복용하면 지혈이 잘 되지 않아 출혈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특히 수술을 앞두고 계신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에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이처럼 영양제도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을 정확히 알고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오메가-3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조합을 알려드렸는데요. 혹시 나도 저렇게 먹었었는데 하고 놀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괜찮습니다. 이제부터는 제대로 먹으면 됩니다. 세 번째 최악의 궁합은 바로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입니다. 삼겹살, 튀김, 라면, 과자 등에 들어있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을 망가뜨립니다. 오메가-3가 아무리 혈관을 청소해주려 해도 계속해서 나쁜 지방이 들어오면 그 효과가 반감될 수밖에 없습니다. 혈관 건강을 위해서는 오메가-3를 섭취하는 것만큼 나쁜 지방을 멀리하는 노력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메가-3의 효능을 극대화시켜주는 최고의 파트너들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궁합만 기억하셔도 혈관 건강을 완벽하게 지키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최고의 궁합은 강력한 항산화제 비타민 E입니다. 앞서 오메가-3가 쉽게 산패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비타민 E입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오메가-3가 산패되는 것을 막고 체내에서 안정적으로 흡수되도록 돕습니다. 견과류인 호두, 아몬드, 해바라기씨, 올리브 오일 등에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오메가-3 영양제를 고르실 때 비타민 E가 함께 함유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견과류와 등 푸른 생선의 조합 연어나 고등어 같은 생선 요리를 할 때 호두나 아몬드를 잘게 부숴 뿌려보세요. 맛도 좋아지고 혈관 건강에 최고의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최고의 궁합 비타민 K. 비타민 K가 풍부한 녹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등 녹색 채소에는 비타민 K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K는 혈액 응고를 돕는 동시에 혈관 벽을 튼튼하게 만들어 혈액이 새어나가는 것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가 혈액을 맑게 하는 역할을 한다면 비타민 K는 혈관을 튼튼하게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둘의 조합은 마치 혈액 청소부와 혈관 공병대가 함께 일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최고의 궁합은 오메가-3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비타민 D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가 오메가-3의 흡수를 돕고 특히 항염 효과를 더욱 강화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는 것으로 가장 쉽게 얻을 수 있지만 버섯, 우유, 치즈, 연어 등 식품을 통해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잘 기억하고 계신가요? 우리 몸의 생명 고속도로인 혈관 건강을 지키는 오메가-3의 중요성과 최고의 궁합, 그리고 최악의 궁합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메가-3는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며 혈관 염증을 줄여 혈압을 안정시키고 뇌 건강까지 챙기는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입니다. 오메가3의 최악의 궁합은 과도한 열, 특정 의약품, 그리고 포화지방 트랜스지방입니다. 이 조합은 피하고 반드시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오메가3의 최고의 궁합은 비타민 E가 풍부한 견과류, 비타민 K가 많은 녹색 채소, 그리고 비타민 D가 풍부한 버섯, 우유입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 오늘 저녁 식탁을 한번 점검해보세요. 혹시 몸에 해로운 기름진 음식이 올라와 있지는 않나요? 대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에 호두를 곁들인 건강한 식단을 차려보세요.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건강한 노년을 선물해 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우리 몸속 혈관을 생각하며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또는 여러분만의 혈관 건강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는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